안녕하세요. 투자살롱 김경록입니다. 오늘은 인생 후반 파쓰리 공략법 뭐 이런 제목을 했는데요. 어, 제가 이 주제를 한번 들고 나온 이유는 제가 칼럼을 이걸로 한번 썼는데요. 어, 의외로 좀 인기가 좋았습니다. 그래서 한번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볼까 하는데요. 제가 이제 말씀드릴 파쓰리라는 것은 어, 영어의 첫 글자를 딴 것인데요. 처음에 P는 페르소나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어, A는 아레테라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R은 이제 relationship이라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영어에 이제 앞 글자를 이제 하나씩 하나씩 떠오게 되면은 이제 P A R, 파가 되게 되는데요. 오늘은 이제 이 주제를 가지고 좀 말씀드려 볼까 합니다. 우리가 인생 후반에 제가 이제 이 제목을 붙인 이유는 인생 후반을 우리가 공략하는 데 있어서 이 파쓰리를 어떻게 공략할까 하는 쪽 컨셉으로 여러분들이 좀 연결해 보셨으면 해서 이 제목을 붙여봤습니다. 우리가 이제 인생 후반에 가게 되면은 갑작스럽게 없어지는 것들이 많습니다. 우리의 부모님도 우리하고 같이 있다가 갑자기 이제 세상을 떠나시게 되고요. 이제 자녀들도 같이 있다가 이제 어, 각자 독립하게 되고, 내가 다니고 있던 직장이 갑자기 어, 그 직장을 떠나게 되고, 이런 등등 해가지고요. 그리고 이제 내가 어, 가정에서라든지 직장, 사회에서 가지고 있던 나의 역할들이 갑자기 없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상실의 시기라고 하기도 하고, 어, 급작스럽게 없어지기 때문에 저는 이걸 좀 더 구체적으로는 이제 일에서 영으로 변하는 디지털적 그런 변화가 있는 시기다, 이렇게 이제 이름을 붙입니다. 그런데 이제 홈즈와 라헤라는 이제 의사가 사람들의 스트레스 지수를 쭉 따져봤는데, 그 중에 여기서 보시면은 이제 top 파이브에 들어가 있는 스트레스가 어, 예를 들어 배우자가 사망한다든지 이혼이라든지 별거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top 파이브에 들어가 있습니다. 제가 이제 쭉 공통점을 보니까 결국 어, 나와 같이 있다가 없어지는 그런 이제 변화를 겪는 경우입니다. 일종의 디지털적 변화라고 할 수 있는데요. 어, 있다가 일이라는 것은 있는 것, 어, 영이라는 것은 없는 것이니까요. 사람들이 이제 그런 변화가 있을 때 가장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이제 우리가 어떻게 도대체 대응을 해야 할까 하는 것이 이제 제가 파쓰리입니다. 그냥 파라고 하셔도 되는데요. 골프 치시는 분들은 어, 기억하기 쉬우시게 제가 파쓰리라고 말씀을 드리겠는데, 아, 그 첫 번째 이제 말씀을 하나씩 하나씩 좀 드리겠습니다. 그 첫 번째가 이제 페르소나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게 일종의 그리스 말입니다. 어, 우리가 personality 할 때 페르소나에서 유래되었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페르소나라는 것은 그리스 시대에 일종의 연극을 할 때 쓰는 가면을 일컬었습니다. 그 당시에는 이제 웃는 연기를 할 때는 어, 배우가 이렇게 끌끌끌 웃는 게 아니라 웃는 페르소나를 씁니다. 그리고 슬픈 연기를 할 때는 이제 우, 슬프거나 울고 있는 페르소나를 쓰는 것이죠.
그래서 이걸 이제 일컬어서 페르소나를 그럽니다. 우리는 각자가 다 페르소나를 쓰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직장에 다닐 때는 직장 상사로서의 페르소나를 쓰고 있지만은 여러분들이 가정으로 돌아갔을 때, 그래서 여러분들의 자녀가 아빠 하면서 뛰어놀 때 여러분들은 그때는 다른 페르소나를 씁니다. 이것처럼 사람들은 이제 다양한 페르소나를 쓰게 되는데요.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어, 삶에 있어서 가장 오랫동안 이제 쓰고 있는 페르소나가 사회생활을 할 때나 직장에 있을 때 이제 이 페르소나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이 직장을 그만두게 되면은 이 페르소나를 벗어야 되는 것이죠. 그런데 사람들이 이 페르소나를 벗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특히 이제 우리나라에서 이런 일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는데요. 어, 여러분들 우리나라 사람들은 보면은 자기 전 직장 혹은 어, 자기의 직장 생활 중에 가장 높은 직위로 이제 불려주기를 원합니다. 내가 국장으로 나왔다, 가장 높은 직위다 하면은 그 사람은 어, 그 직장을 나오고 인생 후반을 사는데도 국장님인 것입니다. 그 페르소나를 잘 벗지 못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어 가지고 이제 우리가 어, 인생 후반에 잘 적응을 못하는 것입니다. 내가 가장 어, 전성기였을 때, 내가 가장 어, 활발하게 활동할 때 그 기억과 그 페르소나를 인생 후반에서도 이제 쓰고 있는 경우가 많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제 주변 사람들은 전혀 그렇게 대하지 않는 것이죠. 그냥 아저씨고 뭐 그런 것입니다. 선생님이 되고 그렇게 되는 것인데요. 이런 것 때문에 이제 사람들이 스트레스를 받게 됩니다. 적응을 잘 못하게 되고, 어, 내가 어떤 데 다른 직장을 구할 때도 이런 페르소나를 잘 벗지 못해서 이제, 어, 그 직장을 잘 구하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육십 점한 사람들이 이제 하는 이야기들이 무슨 이야기냐면은 물 빼는데 삼 년 걸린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자기가 쓰고 있던 이제 페르소나를 바꾸어 쓰는데 한 삼 년은 걸린다는 것이죠. 그래도 삼 년 걸려서 페르소나를 바꿔 쓸 수 있으면 그래도 다행인 것인데요. 이걸 계속 바꿔 쓰지 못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첫 번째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인생 오후에 맞는 어, 그런 새로운 페르소나를 쓰자는 것입니다. 정신과 의사분들이 하시는 이야기도 이런 이야기인데요. 어, 페르소나를 하나를 고집하는 사람보다 페르소나를 잘 바꿀 수 있는 사람이 훨씬 정신건강이 좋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 셰익스피어가 그런 이야기를 했었죠. 인생은 한판의 연극 무대라고 그랬습니다. 인생 오전의 연극 무대라는 것과 인생 오후의 연극 무대에서 나의 배역은 바뀌게 되는데, 배역은 바뀌었는데 나는 그 배역에 맞지 못하게 인생 오전의 페르소나의 배역을 가지고 다른 배역을 맡게 되면은, 어, 인생 오후도 그렇게 좀 불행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가 이제 페르소나를 바꾸자 하는 것이고요.
자, 이제 두 번째, 제가 아레테, 이것도 이제 그리스 말입니다. 아레테라는 것은 일종의 자기가 가지고 있는 강점, 이런 것들입니다. 예를 들어 칼의 아레테 하면은 잘 베는 것이 칼의 아레테인 것이고요. 뭐 제가 앉아있는 의자의 아레테는 사람을 앉게 하는 것이 가장 그 덕목이고 강점입니다. 근데 사람의 아레테라는 것은 우리가 이런 무생물하고 달랐어요. 사람은 각 개인마다 아레테를 갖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제 친구, 그리고 저나 또 다른 사람들은 각각 다른 강점들을 다 가지고 있는 것이죠. 이걸 그래서 이제 우리는 유니크하다고 표현을 하는 것이죠. 사람들이 동질적이고 그 중에서 순서를 세워서 일 등, 이 등을 세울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사람은 각각의 아레테를 가지고 이런 독특함, uniqueness를 가지고 있는 것이 사람이라고 이제 봅니다. 그게 이제 사람이 만물의 영장이라고 하는 것도 바로 이제 이런 특징을 갖고 있기 때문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제가 이제 아레테라는 것을 말씀드리는 이유가, 제가 이제 여러분들 노후에 왜 일을 하십니까? 이렇게 물어보면요. 요즘은 이제 많은 분들이 물론 이제 어, 자기가 얼마나 노후 준비를 했느냐에 따라 다르기는 하지만은 많은 분들이 어, 돈을 벌기 위한 것 이야기도 하시지만은 어, 비경제적 이야기도 많이 하십니다. 그 비경제적이라는 것은 어, 나의 건강을 위해서, 그 다음에 나의 사회적 관계망을 확충하기 위해서, 그 다음에 내가 삶에서 의미를 찾기 위해서, 이런 말들을 많이 하시는데요. 여러분들의 비경제적인 이유로 일을 하는 것 충분히 좋습니다. 내가 어, 삶에 있어서 나의 역할과 그리고 나의 책임과 그리고 나의 어, 사회적 관계, 이런 것들을 계속 유지하기 위해서 어, 일을 한다는 것, 이것만으로도 사실은 충분합니다. 근데 제가 이제 조금 더 깊은 곳에 가서 여러분들이 이제 그물을 치기를 제가 어, 요청드리는데, 그 깊은 곳이 뭐냐면은 아레테를 발현하는 것입니다. 혹은 아레테를 발휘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그 아레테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젊을 때 발휘를 한 사람도 있고 못한 사람도 있습니다. 마치 여러분들의 그 꽃씨가 있고 꽃봉오리가 있는데 그걸 발현을 활짝 꽃을 피운 사람도 있고, 그걸 다른 직장 생활이나 생업에 종사하다가 또 피우지 못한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이제 아레테를 갖고 있으면은 이 아레테를 이제 한번 내가 인생 오후에 확 발현시키는 것, 마치 어, 꽃이 활짝 꽃을 피우듯이 그런 쪽을 여러분들의 일의 가치 중에 이제 하나로 한번 두어 보시면은 어떻겠느냐 하는 것이죠. 어, 그런 사례는 많습니다. 이제 일본에는 이미 한 십 년, 십오 년 전부터 이런 일들이 많이 일어났고요.
예를 들어 어떠냐 하면은 일본은 한 칠십오 세 이렇게 되는, 어, 여성분들이 그 신인 문학에 등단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신인 문학상도 받는 것이고요. 그래서 이분들 이야기를 들어보면은 자기가, 어, 평소부터 쓰고 싶었던 이 글을 쓴다는 것, 이것을 결국, 어, 학원 다니면서 글도 공부를 하고 하면서 일종의, 어, 글쓰기라는 그 강점을 발현시킨 것이죠. 우리나라에도 최근에 이제 이런 일들이, 어, 왕왕 일어나고 있지 않습니까? 나이가 이제 칠십 중반, 팔십 정도 들었었어도, 어, 소설책을 쓰기도 하고 시를 쓰기도 하고 그림을 그리는 분. 그 외에 또 다른 부분도 많습니다. 자기가 가지고 있는 아레테, 이걸 다른 말로 하면은 일종의 탤런트라고 볼 수도 있는데요. 그 탤런트를 이제 꽃피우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인생 후반전에 내가 일을 하는 것에 있어서 조금 더 한 단계 깊은 곳에 들어가서 그물을 한번 쳐보시면은 어떻겠나 하는 것을 제가, 어, 요청을 드리는 바이고요. 앞으로 수명이 길어지니까 저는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깊은 곳에 가서 한번 그물을 쳐보면은 여러분들이 생각지도 않은 물고기를 잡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걸 또 이제 다른 말로 하자면 여러분들 빙산 아시잖아요. 빙산 한 십 퍼센트 정도만 밖에 나와 있고 구십 퍼센트는 물속에 들어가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을 충분히 안다고 생각을 하시죠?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삶을 사십 년, 오십 년 살아오셨어도 여러분들을 다 발견하지 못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수명이 짧을 때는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의 발견은 끝이 나게 되는데, 이제 앞으로 수명이 길어지게 되면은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을 더 발견할 수 있는 시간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 시간이 있을 때 여러분들이 자기 발견의 길을 좀 더 걷는 것, 이것을 다른 말로 하면은 탤런트를 발현시키는 것, 또 다른 말로 하면은 여러분들의 아레테를 발현시키는 것, 이것들을 여러분들의 인생 후반전에, 어, 하나의, 어, 여러분들의 일의 가치로 두는 것이 어떻겠냐, 이렇게 이제 제가 두 번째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가, 어, relationship입니다. <clears throat> 이걸 다른 말로 하면은 일종의 이제 관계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여러분들은 이제 관계가 왜 중요할까 하는 것이죠. 인생 오후에 왜 관계가 중요할까? 뭐 혼자 살아도 될 텐데, 뭐 이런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인생 오전에는 여러분들의 관계망이 막 확충이 돼요. 처음에 태어날 때는 여러분들 부모하고 여러분들 뿐인 관계만 보이는 것 같지만은 이제 친구가 생겨나고 직장의 동료가 생겨나고 하면서 관계망이 엄청 확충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제 인생 오후에 접어들게 되면은 다시 이 관계망이 이제 축소되게 됩니다. 사람들은 여하튼 사회적 동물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관계망이, 어, 축소되든지 혹은 그 관계망이 원활하지 못하게 되면은 사람들은 여러 면에서 감성적인 어떤, 어, 타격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어, 그게 감성적인 타격뿐만 아니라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의 건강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어, 도쿄대 노화연구소에서 직접 실험을 해봤었는데요. 육십오 세 이상의 오만 명을 이제 추적 관찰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A그룹은, 어, 운동도 사회활동도 하지 않는 사람이고요. B그룹은 혼자서 이제 열심히 피트니스에서 운동을 하는 사람이고, C그룹은 운동은 잘 하지 않는데 사회적인 활동을 많이 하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어디 빨빨거리고 잘 돌아다니는 사람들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이 사람들을 이제 계속 오만 명을 추적 관찰하다 보니까 어느 그룹이 가장 건강했느냐 하는 것을 보면요. 제일 건강한 그룹은 사회적 활동을 계속 유지한 그룹이 가장 건강했고요. 그 다음에 혼자서라도 하여튼 운동을 한 그룹, 이 둘도 하지 않은 사람이 이제 가장 건강이 안 좋았습니다. 그래서 관계망이라는 것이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의 건강에도 도움이 되는 것이라는 것이죠. 정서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건강에 도움이 된다는 것입니다. 중앙일보에 이제 이런 기사도 나섰는데요. 어, 외로움은 하루 열다섯 개 피 담배 피우는 것만큼 해롭다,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우리가 인생 후반에 사실은 나이가 좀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가장 애로사항이랄까요? 혹은 어, 도전 과제가 뭐냐면은 이 고독, 외로움입니다. 그래서 이제 영국 같은 경우에는 일찌감치 이제 고독부를 신설하기도 했고요. 일본도 이제 고독에 관련된 어, 전담 부서가 있고 그렇습니다. 우리나라도 아마 얼마 전에 어, 고독에 관한 어젠다를 국가의 어젠다로 이제 한다, 이런 이야기가 있었는데요. 이 고령화가 될수록 이제 이런 부분이 심해집니다. 여러분들이 자산 관리를 잘 해놓으셨다고 하더라도 이 관계망이 얼그러진다면은, 그 관계망이라는 것이 사회적으로 친구나 커뮤니티뿐만 아니라 가정의 관계망도 해당됩니다. 가장 기본적인 것이 이제 부부의 관계망이 될 텐데요. 이런 것들이 얼그러지게 되면은 여러분들은 아무리 자산 관리를 해 놓으셨다 하더라도 노후의 삶이 이제 행복해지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어, 괴테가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요. <clears throat> 천국에 혼자 살게 하는 것보다 더 큰 형벌은 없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 참 문호답게 멋있게 표현을 했는데요. 여러분들이 아무리 다른 노후의 인생 후반전에 다른 것들을 잘 준비해 놓으셨다고 하더라도 어, 여러분들의 관계망이 풍성하지 못하다고 하면은 어, 그만큼 이제 더 큰 형벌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관계망은 저는 이제 이런 비유를 드는데요. 이게 아마 어떤 인간의 대지라는 그게 소설의 생텍쥐페리가 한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어, 이런 관계라는 것은 큰 이십 년 이상 된 큰 참나무, 아름드리 참나무와 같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그 참나무 밑에서 햇볕도 피하고 비도 피하고 바람도 피하는 것입니다. 그게 사람들 삶에 있어서의 관계망인 것입니다. 그런데 인생 오후에 오게 되면은 말씀드렸다시피 이 관계망이 자꾸자꾸 축소가 되는 것인데요. 여러분들이 이 관계망을 이제, 어, 튼튼히 구축하는 것, 그것이 이제 꼭 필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제 관계망이라면은 크게 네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요.
어, 부부의 관계망, 이게 일종의 어, 인생의 전반 후반뿐만 아니라 모든 삶에 있어서 사실은 관계망의 베이스 캠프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인생 후반에 가면은 이게 더 중요해지게 됩니다. 제일 기본적인 이제 부부의 관계망, 이걸 탄탄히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자녀의 관계, 그 다음에 친구와의 관계, 그 다음에 사회적 관계, 이렇게 크게 네 가지로 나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부부, 자녀, 친구, 사회적 관계망, 이것들을 여러분들이 이제 탄탄히 하는 것, 그것이 꼭 필요한 것이고요. 아마 <clears throat> 이 중에서 가장 중요한 관계망을 택하라고 그런다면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 부부의 관계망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어, 이것은 일종의 이제 노후 생활의 베이스 캠프와 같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 중에 이제 베이스 캠프니까 이것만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이거 한번 설명을 드렸습니다. 제가 아마 투자 살롱이나 찾아보시면 있을 텐데요. 그걸 보시고 좀 더 깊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이제 은퇴 부부가 가져야 할 삼공, 이거 역시 이제 칼럼을 써서 상당히 어, 반응이 좋았는데요. 제가 간단하게 핵심적인 것만 어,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은퇴 부부는 어떤 위기가 오게 되느냐. 지금까지 가정에서는 이제 자녀와 이제 아내 중심으로 가정이 형성되어 있다가 이제 자녀가 독립해서 떠나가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어, 아내가 이제 혼자 있게 되는 것이죠. 여기에 바로 이제 남자가 퇴직을 하고 이리로 퐁당 뛰어드는 것입니다. 이게 마치 잔잔하던 연못에 이제 개구리가 한 마리 퐁당 뛰어드는 거하고 비슷한 이런 이제 파장을 가져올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들이 이제 우리가 은퇴 부부의 일종의 위기라고 할 수 있고요. 그래서 아마 한 십오, 육 년도 넘었을 겁니다. 일본의 오가와 유리라는 이제 수필가 분이 계신데요. 어, 그래서 은퇴 남편 유쾌하게 길들이기 뭐 이런 책도 일본에서도 히트를 친 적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이제 이런 부분입니다. 한마디로 이게 고요하던 연못에 개구리가 한 마리 퐁 뛰어들어서 쫙 파장이 퍼지는데 이걸 어떻게 잘 관리를 할까 하는 것이 이제 오가와 유리 그 수필가께서 쓰신 내용이라고 보시면 될 텐데요. 저는 이제 세 가지 정도를 삼공이라고 했으니까요. 세 가지 정도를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어, 공간, 공감, 공분입니다. 공간이라는 것은 이제 이렇게 돌아오더라도 서로 공간을 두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 공간은 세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물리적 공간, 물리적으로 너무 이렇게 붙어 있으면 안 되고 공간을 어, 가져야 된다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시간의 공간. <clears throat> 역시 시간도 함께 있는 시간을 자꾸 많이 가지려는 것보다 시간도 공간을 서로 간에 공간을 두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저희들이 이전에 설문조사를 해보니까요. 어, 아내는 남편과 있는 시간을 줄이고 싶어 하는데 남편은 아내와 있는 시간을 더 늘리고 싶어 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것들이 이제 서로 간에 어, 마찰을 일으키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런 시간에 공간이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역할의 공간. 은퇴 남편이 이렇게 들어오게 되어서 아내의 역할의 공간을 천의의 의미로 이제 사실은 침범을 하게 되는 것이죠. 이제 그런 부분을 역할도 역시 그 공간을 잘 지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이제 공간, 이게 꼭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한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이제 공감입니다. 어, 각 부부가 각각 이제, 어, 이 삶을 살아오면서, 어, 남편은 주로 직장에서, 여성은, 어, 주로 가정에서의 어떤 나름대로의 각자의 이제 깊은 슬픔을 가지고 있는데, 이 둘을 이제 서로가 잘 이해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 이해를 잘 못하는 극단적인 예가 이제 서로가 다 다른데요. 예를 들어 이제 남성 같은 경우에 이제 당신 평생 집에서 계속 있었으니까, 놀고 있었으니까 이제 내가 집에 돌아와서 좀 편해 보자, 이렇게 하는 것. 여성이 가지고 있는 깊은 슬픔을 이해를 못한 것이고요. 마찬가지입니다. 여성도 이제 남성에게 당신은 이제 평생 한 게 뭐 있냐, 이렇게 하면은 남성은 그런 부분에 있어서 또 이제, 어, 깊은 충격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공감, 부부가 각각 가지고 있는 어떤 상대방의 어떤, 어, 슬픔이 무엇인지 하는 것, 그걸 이제 잘 이해하는 것입니다. 상대방의 입장에 서게 되는 것인데요. 하버드대 심리학자 교수가 이런 말을 썼는데요. 어, mindless라는 말과 mindful이라는 말을 썼습니다. mindless라는 것은 상대방의 입장이 뭐든 나는 내 기준에서 모든 걸 이해하겠다는 것이 mindless입니다. 내 신경을 안 쓰겠다는 것이죠. mindful이라는 것은 상대방이 왜 그렇게 할까 하는 것을 이제 그 입장을 다양하게 이해해 보려고 하는 것이 이제, 어, mindful이라고 합니다. 일종의 그 mindful은 마음 챙기기, 이렇게 이제 번역을 하기도 하는데요. 공감이란 것은 mindless가 아니라 mindful의 이제 생각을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상대방이 왜 저럴까, 왜 저런 행동과 말을 할까 하는 부분을 곰곰이 생각해 보셔야 된다는 것이고요. 마지막 세 번째 공분입니다. 여기서는 같이 나눈다는 뜻인데요. 이제 이건 뭐 여러분들이 잘 아실 텐데, 서로 이제, 어, 남성과 여성이 집안일을 각각 이제, 어, 나누어 하는 것이죠. 그런 부분에서 이제, 어, 뭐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이제 자녀도, 어, 출가를 하고 일도 별로 없어졌는데 아내가 일 좀 더 하면 어때서, 이럴 수가 있는데요. 어, 여성도 나이가 똑같이 들어가고 힘이 들어갑니다. 힘이 들어지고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것은 이제, 어, 남성과 여성이 집안일을 같이 나눈다는 것, 이것이 이제 꼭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공간, 공감, 공분, 이 세 가지 공, 이 삼공을 가지면은 그, 어, 부부의 베이스 캠프를 이제 튼튼히 할 수 있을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뭐 결론은 제가 말씀드렸듯이 PAR, P A R, 이 쓰리입니다. PAR 쓰리라고 보시면 될 텐데요. P는 페르소나, 그 다음에 A는 아레테, 그 다음에 R은 relationship. 이 세 가지를 여러분들이 곰곰이 곰곰이 머리에 생각을 하고 계시면서 여러분들 나름대로의 각각의 솔루션을 잘 찾아 나가시면은 여러분들 인생 후반을 어, 그런 스트레스나 이런 부분을 훨씬 덜 받고 성공적으로 극복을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